아, 진짜 예쁘다.
그랬으면.
낚시할 수 있겠다, 여기서.
아, 물 너무 많습니다.
물 많은 거 아니야, 저거?
생각이었어. 물 많으면 마음대로 하면 되지.
근데 여기서 낚시할 수 있어.
아,
진짜. 우와. 와.
여기서 해야 되는데
어.
물이 너무 많이 찼다.
못 하는 거야?
아니, 여기서 하면 된다.
진짜 그러면.
차를 그 차에 있어라 했다.
알겠어. 차 못 하겠어.
말파리 목이 아니라 말파리인데.
나 먹고 있어. 어, 왜 되게, 와, 어, 이뻐.
이게 뭐 예쁘노?
이뻐. 와. 이게 예쁘지? 이게 제일 예뻐, 아빠. 오늘 먹은 것 중에. 이 길 봐봐.
이거 차에, 참, 차에 에어컨 틀고 있어라.
이 길에서 딱 예쁘다. 봐봐, 아니, 진짜 봐봐. 아빠. 딱 길이 딱 다 있네. 거기서 좀 풀이 다 있고, 어둡잖아. 어, 이거 신비의 길로 가는. 뭐 들어온다. 이제, 묻었어.
예, 비가 아주 또닥또닥 예쁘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비 소식은 없다고 했는데 기상청 예보와는 달리 이렇게 비가 내려주고 있는데요. 아주 작고 아담한 소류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딸과 함께 뭐 출조를 했기 때문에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원래 물이 좀 빠지면 이쪽이 모래톱 지역이 드러나지만은요, 오늘은 이 풀을 어느 정도 제거하고 낚시할 자리 공간을 좀 확보해야 될 듯 합니다. 아, 지금부터 땀을 좀 흘려야 될 듯 합니다.
노른자 아빠 먹어줄 수 있어.
그래.
어디서 먹을래? 오예, 노른자. 안 먹는다. 아니, 노른자 근데 진짜 옛날에 그랬어, 아빠 진짜야?
니 옛날에 계란 사면은, 딱 가가지고 저 아무나한테 계란 물라 하면서 계란 몇 개 하면서 계란 3개 하면서, 그래서 흰자만 다 까먹고 씨, 노른자 다 버리고,
아빠 노른자 그래서. 내가
그래 내가 씨 아까보다 노른자 먹고 이래서
<laughs> 버릇됐네.
3살 버리 8가지만 또 아직까지 흰자만 먹었다.
아니다. 노른자 전에 소금이 없으니까. 꾸미기 됐고. 아, 너무 연애하고 싶어, 아빠.
머리 피도 안 마른 게 무슨 연애를 한다고 그러니?
머리에 피 말랐다, 이미.
응?
머리에 피 말랐다.
말대꾸 하지 말래. 어디 아빠가 말씀하시는데 머리 피만 안 말랐다 하면은 내가 이거 빨간색이지. 이게 노란색 하면 그거 오늘부터 노란색이야. 알겠어? 알겠어.
<laughs> 저 생명이가 씨. 저게 무슨 색이야, 아빠?
뭐, 저 노란색.
저거 케미.
아니, 내가 노란색 하면 그건 오늘부터 노란색이야.
초록색이잖아.
내 말에 토 닿는 건 배신형, 배반형이야. 알겠어.
이거 아빠 유튜브에 올려봐라. <laughs> 사람들 키키키키키키키키 하지 진짜. 다음 개구리 나는 두 번. 아빠는?
한 번, 5번,
한 번 할랬는데, 알았어. 아, 다음 개구리 세 번.
4번, 하나, 둘, 셋, 넷, 오.
오! 대박.
아버, 아버, 어떠,
왔어!
아빠, 부럽는데.
돈 없어도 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왔어.
와.
붕어 왔어.
붕어 is coming to town.
야, 입구에 있어. 이거 말고 야, 가만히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한번 쳐봐. 아니야, 지금 치면 안 되겠다. 늦었겠다. 응.
올려.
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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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가봉아.
있다, 있다, 있다.
가봉아.
살려줘, 아빠, 살려줘. 크다, 크다, 크다.
아빠 찾았다, 저. 이게 뭐 거야? 니 잡은 거 크고, 아빠 잡은 거 좀 하고.
이거 좀 해야 돼.
응.
<laughs> 더 좀 해야 돼.
응. 아빠 잡은 그래도 한 20분 되는데.
이시면 안 됐거든요.
하나, 둘, 셋. 잔챙이다, 이거 전부 다. 이라 쑥 내려가야지.
괴물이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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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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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려.
우와.
우와, 씨, 대물인데?
대물 아니다.
20cm 될 것 같은데.
대물이 아니다.
불 켜라.
20도 안 된다.
불 켜봐라. 한번 보자.
20도 안 된다.
이쁜 거 보자. 보자. 오, 큰데, 근데 좀?
니거보다 크지?
솔직히 봐라, 보자.
왜? 그래 보고 싶나?
어.
짜잔.
오, 찍어라, 이거 찍어라.
짜잔.
보세요. 저희 아버지께 잔챙이 잡으셨어요. 그렇게 해놓고 그게 좋다고 이제 난리치잖아요. <laughs>
뭐 어째 어째.
됐다. 근데 왜 진율이 삼촌 김구이 삼촌이 된 거야?
김군 아이가 김군.
김군이 뭔데?
소군, 김군, 이군 이렇게 하잖아, 남자들 뭐.
아, 네. 김진율, 아, 저번에 삼촌이 나한테 겠냐면 아빠.
응.
애 좀 어렸어야지, 그때가. 내가 가서, 예진아, 삼촌 진짜 이름 알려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나 삼촌 이름이 김군인 줄 알았어, 김구이.
어.
이건 이름 김구이죠. <laughs> 이름이 김구이인 줄 알고. 삼촌 이름 김구이 아니야? 이게 놓고 앉아.
어.
아니, 삼촌 이름 김진이야. 내가 진짜 충격을 받은 거야, 내가.
어.
그 말,
아따, 참 크다, 커.
아유. 와, 크다. 와! 와, 크다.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지? 보여줘라. 오, 큰데?
이만하다.
좀 큰데? 보여줘라, 영상에.
됐다. 작다.
아, 보자. 나 볼래.
작다.
크기가. 괜찮아? 아, 나 수초 때문에 아까 보였구나. 진짜.
없는데.
수초가 없을 것 같아, 피는 거다, 아빠. 수초가 있으면 거북이 숨을 수가 있잖아, 이렇게. 거북이란다. 붕어들 이렇게 쭉 숨어가지고. 니모처럼. And the sea. 어, 별똥별 아빠.
별똥별 심심한 본다.
별똥별, 별똥별이야. 별똥별.
아빠 본다 그래.
와!
처음 보나?
와! 미쳤어, 아빠 미쳤어. 와, 대박. 그런 거야. 아, 나 소원 빌어야 되는데. 아, 대박, 대박, 대박. 나 별똥별 봤어.
됐으면.
그냥 가봐. 아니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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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불어 해줘야지. 파란, 파란, 파란. 너 사랑, 사랑, 사랑. Oh, yeah, that's freedom.